인가?
아니, 수도꼭지 그냥 막 쓰라고 있는 거예요.
막 쓰라고 뭐? 이건 내 안 쓰니까 안 됐고.
아, 이거 뭐네 이거. 아,
이것도 뭐 건들면 안 돼. 저거만 하나 가요.
이거 메, 메타폴. 아, 이거구나. 아, 이런 스타일. 온수는 아예 없네.
그냥 하나로서 상관없어요.
한 방울씩 떨어지네. 뭐야, 저기서도 물 떨어진다? 설마. 아니, 사장님 보일러 바꿔야 되겠다. 내가 딱 봐도. 뭐 덮어놔야 돼요.
뭐야?
버리는 옷이나 뭘로. 이거 햇빛 받으면 이거 다 터져요, 나중에. 이거 하얀색, 이거 엑셀. 뭐 수건이나 그런 걸로 덮으면 돼요. 야, 이 티비. <gasps> 야, 얼마짜리예요? 몇 인치야? 뭐? 천만 원? 진짜요? 아, 농담 아니죠? 야, 천만 원짜리 티비. 야, 사장님 티비 되게 좋아하시는구나. 웬만하면 저 오토바이 값이네? 티비가 천만 원이라고? 야, 지금 내가 타고 다니는 오토바이가 그게 칠백육십만 원짜리인데 씨알에프 삼백이. 이거 이 계량기가 없어.
빌라가 아니니까.
이게 빌라가 아니라고? 빌라같이 생겼는데? 진짜?
예, 하나로 돼.
말이 돼? 야, 깨네. 야, 참. 이거 지나갈 수 있나? 아유.
아니, 아니, 위로 그냥 넘어가면 돼요.
아니, 아니, 됐어. 나 지나갈 수 있어, 나. 좀, 나 싫어가지고. 아, 나 지나갈 수 있어, 나. 어떻게든지. 야, 씨. 아니, 어쩜. 나 세상에. 이거 몇 층이에요? 사 층까지 있지 않아요? 그냥 할게. 계량기 안 잠그고. 걱정하지 마시고 내가 알아서 할게요. 어, 신경 끄세요. 아, 이거 봐. 이 수도꼭지. 아, <laughs> 어쩜 이 수도꼭지들은 한결같냐. 아, 이 새는 거 봐.
오래되면 바킹이 삭아요.
아니, 바킹이, 아휴, 뭐 그런 문제가 아니라 하여튼 근본적으로 하여튼 싼 게 비지떡이에요. 아, 보일러 다 사갔네. 아, 얘네들도 <laughs> 상태 안 좋은데. 왜 아파트 놔두시고 왜, 왜 이런 데로 이사 오셨지? 아, 수동사 해놓은 거 봐라. 아, 이렇게 해가지고 조만간에 여기 이 집 물 새겠다. 야, 근데 어떻게 계량기를 안 만들어 놓냐. <laughs> 참. 그냥 물 아껴 쓸 필요가 없다니까. 물 아껴 쓰는 사람만 바보 되는 거지 뭐. 이 집주인 업자들이 잘못한 거예요. 그렇게 생각들이 없이 집을 지어대니. 아, 여기만 그런 게 아니에요. 됐어요. 사장님, 사장님, 저 주방에 수도꼭지 하나 열어놓으세요. 빨리요. 틀어놓으세요.
욕실도 틀고 다 틀까?
아니, 아니, 됐어요. 그거 하나만 하면 돼. 됐어요. 됐어요. 이거 할 때는 수도꼭지를 열어놓고 한번 하면 돼. 아, 저 언제 잠그고 있어. 빨리빨리 해야지.
어후. 여기 건조기까지 있었으면 어우 끔찍해. 건조기는 그래도 다행히 없네. 물 잠그세요? 예. 끝났어요. 여기 오래 사실 거 아니죠? 형님. 딱 봐도 그러는데. 잠시 임시로 어디 저기 들어가셔야 되는데 임시로 사는 거 사시는 거지? 어, 이런 거 한 얼마나 하지?
여기 전세, 전, 전세 이억 줬어요.
예. 예. 됐네. 잘 맞네. 됐어, 이거야. 됐어. 됐어. 다 해결됐어요. 뭐 덮을 거 주세요. 내가 미리 여기 덮어드릴게.
아니, 아니, 어차피 뭐 짐 좀 내가 또 놔야 되고 하니까.
예, 지금, 음. 아, 그래요? 뭐 짐 너무 많이 넣어놓지 마세요.
예.
왜냐면 물이, 물이 새도 사람들이 잘 몰라. 짐을 너무 많이 여기다 바리바리 쌓아놓으면 지금 여기 보일러에서도 뭐 한 방울 떨어지는데 여기서 고장나면 고치지 말고 무조건 바꾸세요. 아, 근데 사장님 집주인 아니시죠?
예.
그럼 집주인한테 얘기하세요. 근데 보통 집주인들이 세입자 집에는 돈 안 쓰려고 그래가지고 무조건 고치려고 할 텐데 고치는 순간 계속 돈만 잡아먹는 거지 뭐. 여기도 가스가 안 바꿔줬네. 올겨울에 한번 고장날 것 같은데 <laughs> 주말 저녁에 아주 그냥 찬물로 머리 감을 수 있어요. 야, 여기가 옛날 내 사무실 자리인데, 야, 여기 이름 좀 했어? 응?
어, 토요일 날 유튜브 형님 주신 거 유튜브 보고 전화하시더라고요.
어? 어. 아, 그래? 아, 두 명이 못 찾은 거야?
네.
아, 내가 전화 안 받으니까 글로 갔구나.
네.
어, 잘, 잘 됐네. 응. 여기 정사장님한테 간 게 자기한테 갔구나.
네.
어, 잘, 잘 해결됐어? 어, 전화 못 받겠다. 아, 아, 스트레스 받아.
그러니까요. 너무 많으니까 그래요.
응. 아, 그만 쓸어. 아, 쓸지 마. 아, 됐어, 됐어. 그 정도면 됐어. 자, 그만. 빨리 가서 버리고. 고생했고. 응. 하지 마, 하지 마. 이제. 빨리 가. 나도 갈, 나 갈래. 나 오늘 좀 열받는 일이 있어가지고 낮술 한 잔 먹어야 되겠다. 못 찾으면 비용 없으면 이거 지워버려. 아, 이것도 악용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씨, 맨날 무슨 막 마당새처럼 그냥 막 부려먹기만 하고 별로 안 좋아. 나도 옛날에 처음에 붙였지만 일단은 이것부터 빼야지. 아, 이 끝에 볼로 빼야 되겠는데. 이제 여기다 가방을 이렇게 이제 세 개를 놓을 수가 있는 건데, 이렇게 켜고 내가 이 배터리 수리하는 기술을 내가 오늘부터 공부해가지고 내가 연구할 거야. 내가 이, 어, 버리지 마.
어, 그, 버리면 안 되겠네, 이거.
이인용이 최고야. 야, 나 별.
별, 뭐, 별 먹어, 별.
응, 그래. 야, 이제 확실하게 이제, 야, 이인용 되는 거 몰랐어, 여태까지. 이 좋은 걸 모르고, 어? 우리 오락실은, 어, 담배도 필 수 있고, 어우, 나 별 나왔어.
먹, 먹어, 먹어. 맞아, 먹어.
그래? 어, 알았어. 오, 아, 나, 나 죽었어.
먹고 뒤, 아유, 씨, 나도, 나도 좋네, 옌병.
아, 나 또 죽었어. 아, 미치겠다.
우리 오락실은 그 음주 및 흡연이 가능합니다. <laughs> 야, 아, 위에 올라가 있을게.
아, 별 먹고 두 개 먹고 뒤지면 어떡해. 아, 아, 안 왔어.
딱 좋네. 야, 가운데 하고 세 군데에서 나오잖아. 내가 여기서 아예 그냥 이놈들 나오자마자 내가 아주 됐다. 왜 철모 먹어?
좀 뭐, 뭐.
응. 야, 그건 무적이잖아. 아, 야, 좋네. 이 인용이 좋네, 이거는. 응? 일 인용으로 했을 때는, 아, 갈 수 있는 게 뻔한데. 어우씨! 어, 나 끝나버렸어. 어, 빨리 눌러야지. 이어.